안녕하세요, 에이블리예요. 오늘은 다가오는 할로윈을 위한 메이크업 시리즈 일 탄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인 랄라블라 제품들만을 사용해 할로윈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뱀파이어처럼 버건디 계열 색조들을 사용했지만 좀 더 난폭한 말괄량이 같은 꿈속의 악마 서큐버스 메이크업이랍니다. 그럼 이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베이스로는 잉가의 시크릿 커버 쿠션을 사용해줄게요. 버튼을 펌핑하면 나오는 airless 방식의 펌핑 용기에 들어있어서 위생적이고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양 조절을 해서 발라주면 된답니다. 적당량을 퍼프에 덜어서 얼굴 전체를 커버해주는데 왜 마마무 화사님이 인정한 미친 커버력이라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커버력도 높고 얇게 발려서 한 번에 피부 잡티들과 요철이 잘 가려졌어요. 다음은 이글립스의 블러 파우더 팩트로 너무 매트해지지 않도록 얼굴 전체에 유분기를 약간만 정리해줄게요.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두껍거나 뭉치지 않고 피부결을 블러 처리한 것처럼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파우더 팩트예요. 눈썹은 릴리바이레드의 정말 정말 슬림한 아이브로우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브로우 못지않게 뒤쪽에 스크류 브러쉬도 슬림해서 다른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더 섬세하게 결 정리가 가능한 점이 좋더라고요. 저는 우선 미디엄 브라운 컬러로 아치형 눈썹을 대강 잡아놓은 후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나면 더 진한 컬러로 쉐입을 다듬어줄 예정이에요. 베이스 섀도우로는 이글립스의 무펄 레드 브라운 컬러의 프랭크를 먼저 깔아줄게요. 연하게 양 조절 하실 필요 없이 눈두덩이 전체에 넓고 진하게 칠해줍니다. 언더는 뒤쪽에만 약간 두께감 있게 칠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클리오의 싱글 섀도우 나투나잇을 얹어서 칙칙하기만 한 눈가를 입체감 있고 화사한 컬러로 만들어줄게요. 어두운 컬러를 먼저 깔아놨기 때문에 좀 더 그윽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섀도우 컬러와 맞춰서 아이라이너도 릴리바이레드의 로즈벨벳 컬러를 사용해주겠습니다. 저는 아이라이너 중에 이렇게 펄감이 큰 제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특히 펄 라이너들은 특유의 까끌거림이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는 부드러운 텍스처라서 섀도우를 많이 얹어놓은 상태인데도 정말 스무스하게 라인이 잘 그려졌어요. 역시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제품은 다르긴 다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눈매를 따라 도톰한 아이라인을 길게 빼준 후 언더에도 뒤쪽만 이어 그려줄게요. 그리고 베이스 섀도우로 사용했던 프랭크로 섀도우와 아이라인이 부드럽게 이어지도록 블렌딩해주고 그 위에 한 번 더 라인을 그려서 이렇게 눈매를 딥하게 만들어줍니다.
취향에 따라 속눈썹을 붙여준 후에 눈에 좀 더 신비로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블랙이나 브라운 마스카라가 아닌 릴리바이레드의 컬러카라 중 로지 브라운 컬러를 선택했어요. 이 컬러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컬러들이 있었는데 부담스러운 색들이 아니고 되게 오묘하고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고를까 되게 고민했었네요. under에도 꼼꼼히 칠해 컬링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로 릴리바이레드 블랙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속눈썹 사이를 채워주고 눈꼬리도 한번 더 그려주고 under 속눈썹에 fake lash도 조금 그려줍니다. 끝이 엄청 날렵해서 얇은 선부터 bold한 선까지 자유자재로 그릴 수 있고 마스카라와 마찬가지로 컬러가 다양해서 저는 다음에 다른 컬러도 구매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으면 아까 대강 그려놓은 눈썹을 dark brown 컬러의 eyebrow로 정리하며 그려줄게요. 얇은 심을 한껏 이용해서 눈꼬리보다 눈썹이 짧지 않게 뒤쪽이 더 진하고 날카롭게 빠지도록 그려준 후 light brown 컬러의 스키니 메스 브로우 카라를 눈썹 중간까지만 칠해줍니다. 릴리바이레드 하면 아이라이너가 딱 떠오르는데 저는 눈썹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오늘 사용한 brow 제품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얇아서 섬세하게 모양 잡기 정말 편해요. 특히 이런 얇은 brow 카라는 처음 써봐서 정말 대만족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의 분위기를 바꿔줄 블러셔 단계예요. 예쁜 홀로그램 패키지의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 중 펄감이 있는 coral 컬러인 셀피빔 컬러를 골라봤는데요. 통통한 섀도우 브러쉬를 사용해 눈 밑부터 칠해주고 블러셔 부위로 넓게 blending해줬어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 날카롭고 시크해 보일 수 있는데 눈 밑 블러셔로 인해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느낌이 되도록 해줬습니다. lip 메이크업은 탱글한 광택감이 예쁜 릴리바이레드 코팅 틴트 중에 포도바 먹은 척을 베이스로 먼저 깔아줄게요. 진짜 포도 아이스크림을 먹은 것처럼 반짝반짝한 와인빛의 틴트예요. 착색도 얼룩덜룩하게 되지 않고 골고루 예쁘게 되더라고요. 입술 전체에 발라놓은 후 lip brush를 사용해 가장자리를 연하게 overlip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메이블린의 슈퍼스테이 lip ink 중 deep한 버건디 컬러의 보야저를 그라데이션 해준 후 광택감을 더 살리기 위해 릴리바이레드 틴트를 얇게 한 번 더 덧발라줬습니다. 마무리로 버건디 컬러 섀도우와 아이라이너 등으로 립꼬리를 티가 날 정도로 올려 그려서 악마 같은 느낌을 더해줬고요. 마지막으로 화이트에 가까운 이글립스 하이라이터 제품을 사용해 눈썹뼈와 콧대, 턱과 이마 등에 하이라이트를 준 후 저는 마침 집에 어울리는 네일 스톤이 있길래 포인트로 하나 붙여줬어요. 자, 이렇게 여기저기 찾아 헤맬 필요 없이 랄라블라 제품만으로 할 수 있는 할로윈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사랑을 갈구하는 꿈속 악마의 느낌이 좀 나는 것 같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모두 랄라블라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지금 랄라블라에서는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일주일간 컬러 메이크업의 최강자를 가리기 위한 색색 라이벌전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도 얼른 달려가셔서 예쁜 색조들로 저와 함께 올해 할로윈을 맞이해봅시다. 그럼 다음 할로윈 시리즈에서 또 만나요. 안녕!